안녕하세요, 강맘입니다. 오늘은 순대를 활용한 볶음 요리, 순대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양배추 이백 그램, 당근 오십 그램, 양파 반 개, 대파 한 뿌리, 고추 두 개, 깻잎 다섯 장, 순대 삼백 그램, 간장 두 스푼, 맛술 두 스푼, 매실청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후추 조금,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깨 한 스푼, 참기름 조금, 들깨가루 두 스푼이 있으면 됩니다. 먼저 재료 손질을 해줄게요. 양배추는 적당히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한 입 크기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도 비슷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대파는 손가락 길이 정도로 썰어준 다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고추도 비슷한 두께로 어슷 썰어주세요. 깻잎은 줄기만 잘라내고 손으로 찢어주세요. 순대도 한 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간장 두 스푼, 맛술 두 스푼, 매실청 두 스푼, 굴소스 한 스푼, 후추 조금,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물 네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 양파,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그리고 양배추, 당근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소스도 넣고 같이 잘 섞어주시면서 볶아주세요. 양파랑 양배추에서 물이 충분히 나와야 하니까 약중불에서 충분히 볶아주세요. 양배추 숨이 반쯤 죽으면 순대를 넣어주세요. 순대가 촉촉하게 익을 때까지 볶아야 하니까 약중불로 유지해 주시고 너무 뻑뻑하다 싶으면 물을 추가해 주세요. 순대가 다 익으면 깻잎과 고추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
그리고 들깨가루랑 깨소금을 뿌리고 참기름을 조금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매콤하면서도 고소하고 맛있는 순대볶음, 여러분들도 집에서 만들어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빠빠짠 빠빠짠.